<laughs>
응?
뭐라고? 미동아 뭐 어떡하라고? 뭐라고? 뭘 어떻게 뭘 원하세요? 응?
응? 몇 달, 응? 한 달째 산책을 못 나가서 나가고 싶어. 응? 너 다리 아파서 안 돼.
근데 지금 나가는 건 몰라. 잊어버렸어 이제. 나가면 완전히 뭐 흥분 그 자체인데. 하죠. 미동 선생, 응? 놀자 그런 거 놀자. 놀자고요. 놀자고요. 응?
이 장난감 던져줄까?
좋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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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 눈 좀 봐. 눈, 여기 이렇게 해야지, 이렇게. 아, 근데 어저께 내 아빠가 그냥 애를 말리기를 잘못 말려가지고. 어저께 팍 밑으로 다 쏟아졌어. 말릴 때 잘못 말려가지고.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 줘, 줘, 줘.
응?
내가 지금 저기를 다 해결해 주니까.
응.
딱 알고선 얘가 저기 뭐야, 미미가 못하게 하고 딱 해주고 하니까.
응.
응? 응? 나를 지켜줄 사람은 네 엄마밖에 없다. 이거는 알아.
지켜줄 사람이 생겼어.
응?
응?
미동이를 지켜주지 엄마가. 응?
응?
말을 한다, 말을 해.
응, 시끄러워, 시끄러워. 아주 그냥 수도 안 해, 수다를 떠.
무슨 말을 해.
그랬죠? 응. 응? 그래도 서 있을 때, 뒤로 딱 서 있을 때는 그래도 이렇게 이쪽 근육이 조금 그래도 붙어가지고.
응? 엄니가 귀찮대, 그만해. 응? 그만해라, 너. 그만해. 미동.
너는 다이어트가 잘 되는데 엄마가 이게 다이어트가 안 돼갖고 큰일 났다. 엄마 살 빼야 되는데
음.
지금. 살 빼. 잘 먹지도 않고 그러니 또 관절약 먹으니까 또 저거 먹으면 약을 하도 많이 먹으니까 살찌고.
음.
뭐 점심을 많이 먹잖아.
지금 미미는 머리가 저렇게 내려왔어, 앞머리가.
어저께 아빠가 내가 위에다 막 해갖고 다시 말렸는데. 원래 얘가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 좀 기르면 여기 딱 그냥 고무줄 이렇게 딱 묶으면 예쁜데 쟤는 엄청 싫어하잖아.
음. 음. 아주 난리가 나잖아.
응.
하면.
뭐가 기억났어? 뭐 밖에 나가는 게 기억이 났어? 데리고 나갈까 어쩔까 그러니까 그런가 봐 얘가. 막 목소리 벌써 알아듣잖아.
음.
목소리 커지잖아.
나간다는 이런 얘기를 하니까 아주 지금
응, 그러니까 그런 건 줄 아는 거야 지금.
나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나 보지.
응, 그런가 봐 지금.
그래서 더 그러나.
밖에 나갈까? 응? 나가고 싶어서 그래?
꼬리 흔드는 거 봐.
응.
<laughs> 오, 미미도 알아들었어요? 응? 미미 아가씨. 응? 미미도 알아들었어? 응? 미미 알아들었어? 응? 미미야. 너는 말을 안 해. <laughs> 우리 미미는 조용하지요. 그랬어요?
그러니까 미미는 짖질 않네 얘는 이렇게 우리들한테.
아, 얘는 뭐 짖는 것도 없고 남이 둘 나만 남 와봐 난리 난리.
다른 사람들한테는 막 짖고.
정말 장난 아니죠. 지난번에 여기 뭐야 쓰러진 그 누가 하나 사람 그 사람 와가지고 아 자기 강아지 좋아하니까 데리고 나와달래. 그래서 나한테 어머 쟤는 얘는 안 돼, 감당이 안 되겠네요. <laughs> 얘는 얘는 보통 아니네요. 얘는 해결이 안 되겠네요.